오늘은 요즘 세탁기 시장에서 역대급 특가 할인을 하고 있는 LG의 간판 세탁기죠. LG트롬 워시타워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LG트롬이 할인을 한다고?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37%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트롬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또 중요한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톡소리 하시는 분들이라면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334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와우즉시 할인을 무려 111만 2,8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폰 할인으로 12만원 추가로 더 할인받아 무려 210만 7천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334만원짜리 LG트롬 워시타워를 210만 7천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대박 꿀정보 아닌가요? 무려 123만원 이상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연말 특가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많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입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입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탁 건조기를 살 때 무엇을 우선 고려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설치 공간과 높이 확인을 잘해야 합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따로 직렬로 설치하면 전체 높이가 190cm 가까이 돼서 천장이나 상부장 간섭 때문에 설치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LG 워시타워는 기존 직렬 설치 대비 8.7cm가 낮아진 인체공학적 설계로 건조기 내부를 한눈에 보고 빨래를 넣고 뺄 수 있습니다. 특히 키가 작은 분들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는 조작이 얼마나 편리한가입니다. 건조기를 위에 올려두면 조작부가 너무 높아서 손이 잘 안 닿죠. 일부 제품은 리모컨이 있긴 하지만 잃어버리면 곤란하고요. LG 워시타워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one body 설계라 조작부가 하나로 통합돼 있습니다. 가운데 위치한 one panel 컨트롤러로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간단하게 설정할 수 있어서 매번 건조기 조작하려고 의자에 올라갈 필요가 전혀 없어요. 세 번째로 고려해야 할 부분은 당연히 세탁 성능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고를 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성능이죠. LG 워시타워는 AIDD6 모션 세탁 기술이 적용돼서 세탁물의 무게와 재질을 감지하고 최적의 세탁 패턴을 자동으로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면 티셔츠는 옷감 손상을 줄이면서 깨끗하게 세탁하고 두꺼운 수건은 힘있게 돌려 뽀송하게 건조까지 연결되는 거죠. 말 그대로 손빨래의 정교함을 기계가 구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 볼 점은 공간 활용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잘하는가입니다. 인테리어 하기에도 예쁜 디자인이면 더 좋겠죠. 요즘은 세탁기도 집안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야 선택 기준이 되잖아요. LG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는 미니멀한 플랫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컬러 덕분에 거실, 베란다, 주방 어디에 두어도 깔끔하게 어울립니다. 특히 분리형이 아니라 한 몸체라서 좁은 공간에서도 수납과 동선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는 게 큰 매력이에요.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해보면 설치 공간 제약 줄이고 조작 편리하고 세탁력은 똑똑하고 디자인까지 세련된 제품이 바로 LG트롬 워시타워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따로 두고 불편을 겪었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꼭 체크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세탁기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LG트롬 워시타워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세탁기를 37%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게다가 영상을 올린 시점에 보셨다면 으뜸 효율 가전 이벤트로 10% 환급도 받으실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할인폭이 크다면 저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누르시고 핫딜 정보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